자, 오늘, 오늘은 좀 중요한 얘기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라고요. 이제 삼십 대가 되면은, 어, 드디어 내가 잘 보였던 눈이 잘 안 보이기 시작해요. 이거는 뭐 딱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. 핸드폰을 계속 봅니다. 이제 뭐, 뭐 문자긴 한다든지 뭐 게임도 있고 하다가 갑자기 멀리 보려고 그러는데 안 보였다가 살, 이제 안 보였다가 살 보이게 돼요. 자, 이제 에이징이 시-, 시작되고 있습니다. 과교정이 자기 안경이 됐는지부터 이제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오랫동안 이제 안경을 쓰다 보면은 요건 이제 실무입니다. 이제 안경이 뭐 다섯 개, 여섯 개 뭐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러면은 그 도수를 똑같이 한다고 그, 그러니까 십 대, 이십 대 때는 조절력이 그 수정체론, 그 돋보기의 수정체 조절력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과교정된 상태인 경우가 많아요. 그 렌즈로 계속 쓰다 보니까 멀리를 보면은, 그러니까 오 미터 밖에를 보는 걸 멀리를 본다고 그러는데, 어, 조절을 하면 안 돼요. 그 수정체가. 근데 그것도 조절을 하고 있어요. 네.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근육, 막 근육 키운다고 막, 이, 막 이런 운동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건 좀 풀어줘야 되는데 멀리 보는 상태에서도 이러고 계속 있는 거예요. 네. 이게 하루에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눈 뜨자마자 계속 그러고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십 대 때부터 안경 썼다 그러면은 십 년 이상 그런 상태겠죠. 그러면 노화가 있는 건 당연하죠. 그래서 뭐 가까운 안과라든지 아니면은, 어, 안경원에 꼭 가셔서 시력 검사를 조절을 충분히 뺀 상태에서요. 뭐 방법들은 뭐 거기 가면은 뭐 전문적으로 해주시니까 조절을 꼭 뺀 상태에서 시력 검사를 다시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어, 과교정은, 어, 여러분의 그 눈의 노화를 빨리 촉진시키게 됩니다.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하게 돼요. 어, 여기서 제가 한번 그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. 그 우리 눈이 두 개지 않습니까? 그 두 개인 이유가 무엇일까요? 뭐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귀도 두 개네요. 자, 이 두 개인 이유는 뭐 제가 질문을 하고 제가 답변을 하겠습니다. 우리 눈이 두 개인 이유는 양안 선명 단일시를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러니까 두 눈으로 상을 하나의 눈처럼 깨끗하게 보기 위해서인데, 아, 이거 말이 약간 좀 어렵지 않습니까? 영어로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저기 clear and single binocular vision을 추구하기 위해서인데 바로 입체시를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러니까 원근감, 그 다음에 거리감, 그리고 어, 를 우리 눈이 입체감, 근거리감을, 어, 좀 느끼기 위해서예요. 그래서 눈이 두 개입니다. 그래서 눈을 봤을 때, 아, 저게 몇 미터에 있구나, 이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. 어, 참고로 뭐, 그, 이 방송은 하이파이 유저들도, 어, 보세요. 그, 그 스테레오는 스피커가 두 개지 않습니까? 요거는 뭐, 가, 근데 이제 원리는 같습니다. 똑같은 디비, 데시벨로서 듣게 되면은 가운데 내가, 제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 눈이 두 개인 이유는 똑같은 눈으로 교정이 됐을 때 그 눈, 이제 교정이 됐으면은 그 거리감을 똑같이 느끼게 돼요. 근데 만약에 그 거, 만약에 이쪽에 거리가, 눈의 시력이 더 좋다든지 이쪽이 더 나쁘다 그러면 거리감, 입체 시력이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. 자, 그 입체 시는 스테레오피스라고 그러고요. 어, 입체 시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 수정체가 조절을 하면은 조절만 하는 게 아니고 조절, 가까운 거를 보려면은 이제 수정체가 조절을 하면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겠죠. 그러면서 우리 두 눈이 이렇게 안쪽으로 모입니다. 왜냐하면은 가까운 거 보려면 하나로 또 봐야 되니까요. 그러면서 동공의 크기도 변화가 됩니다. 자, 이런 세 가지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게 되는데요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나로 보다가 쑥 이렇게 지나쳐요. 그래서 창이 두 개를 보입니다. 그럼 얘가 또 하나를 이렇게 합치려고 그러죠. 어떤 분도 하나로 모으려고 그러는데 잘 안 모여요. 자, 이러한 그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사람마다 좀 더 다르고요. 이러한 거를 이제 양안시의 이상이라고 부르는데요. 정상 기준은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그 기준 단위가 있어야 되는데요. 그 프리즘이라는 단위를 씁니다. 그, 어, 요거는 제가 그림 한번 저 띄워드리겠습니다. 그 일 프리즘은 일 미터에서 어떤 프리즘을 이렇게 딱 겪었을 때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꺾이는 정도를 얘기를 합니다. 자, 보통은 양안, 보통은 뭐 양안시다, 양안시 이상이다, 뭐 외사위다, 내사위다 할 때 뭐 어떤 분들은 뭐 이런 표현도 쓰시더라고요. 외사위를 간헐적 내사시, 아, 외사시 이런 표현도 쓰세요. 교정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정교정을 받았으면요, 이제 양안시도 교정을 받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단안으로 봤을 때 내 눈이 한 영 점 팔, 뭐 이렇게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 조금 더 보게 되면은 양안으로 봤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한 정도 더 시력이 더 좋아집니다. 일 점 영을 충분히 봄에도 불구하고서도 약간 좀 내 눈이 잘 입체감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이럴 때는 그 양안시 교정이 좀 잘 안 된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이제 근업 작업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양안시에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고요. 어, 이런, 이러한 부분은 그 입체, 입체시 거리감이나 원근감이 떨어, 대비감, 특히 이제 대비감 같은 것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어, 자, 요런 거는 이제 검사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렌즈의 퀄리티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그 잘 설계된 렌즈는 이런 그 초, 잘 설계된 렌즈는 그 주변부 안경에 이렇게 주변부가 있지 않습니까? 초점 말고요. 아무리 큰 렌즈도 초점은 하나예요. 근데 이제 주변부에 좀 어지럽게 보일 수도 있어요. 네, 근시가 좀 심하신 분들은요. 그래서 이제 그 이게 뭐 렌즈를 이제 가서 시력 검사를 하고 맞춘다고 그래갖고서 이, 이거를 썼는데 어, 계속 어지럽게 보인다면은 그 렌즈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없어집니다. 이거는 뭐 렌즈를 사갖고 먹고 단순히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이제 그 신뢰도가 바탕이 된 기준이 되는 렌즈들을 쓰게 됩니다. 뭐 지금까지 제, 저희가 언급했던 뭐 칼자이스, 니콘, 에실로, 뭐 그다음에 호야까지 뭐 이런 렌즈는 뭐 기본적으로 믿고 가셔도 믿고 쓰셔도 되는 신뢰감 있는 렌즈들이고요. 대부분의 그 성인분들은 약간 외사위예요. 그 원거리를 봤을 때는 보통 아까 제가 프리즘 단위를 했지만은 일 프리즘, 그러니까 오 미터 밖을 봤을 때입니다. 그리고 사십 센티미터 근업 작업을 봤을 때는 한 삼 프리즘 정도, 외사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는 뭐 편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 프리즘 정도로 이제, 어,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요. 이제 그 가까운 근업 작업을 보니까 잠시 뭐 지난번에 했던 이제 이십 분마다 한 번씩 멀리를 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블링킹을 자주 해준다든지, 어, 아니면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런 안경들, 요거는 뭐냐면은 그 이제 멀리 보는 거는 제 시력으로 보는 거고요. 가까운 거 볼 때는 살짝 조절력을 풀어주는 그런 도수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거를 이제 기능성 렌즈라고 그러고요. 어, 지금 쓰고 있는 거는 니콘의 릴렉시라는 그 안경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이렇게 멀리 볼 때는 멀리 봐요. 어, 가까운 거 이렇게 보다가 멀리 보면은 전 시간차를 느낄, 이 안경을 쓰고서는 느끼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가까운 것보다 멀리 봤을 때, 어, 그냥 바로바로 보여요. 이거는 제 밑에 눈을 봤을 때 좀 눈의 그, 그 수정체의 조절을 편안하게 좀 풀어주는 거고요. 어, 이런 릴렉시 같은 안경을 쓰고 있으면은 눈의 피로가 굉장히 편안합니다. 어, 여기는 당연히 이제 블루 라이트 차단 코팅의 옵션을 넣었고요. 얘로 이제 뭐 이렇게 핸드폰을 계속 보다가, 네, 멀리 봤을 때, 네, 이런 시간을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동안 하더라도 그, 그 조절을 풀어주는 그 도수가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. 그러면 이제 다초점 안경하고는 progressive 렌즈라고 하는데, 이거는 뭐가 좀 다른가 하면은 그 progressive 렌즈는 좀 이제 그런 조절을 많이 못 하세요. 이제 이게 예전에 막 이렇게 됐다가 이제 삼십 대는 요렇게 요렇게 됐다가 이제 나이가 더 들게 되면은 이제 조절력이 이제 느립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돋보기 도수라고 그러죠. 이게 많이 올라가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못하게 돼요. 이런 걸 많이. 그래서 이제 progressive 렌즈는 주변 이제 밑에는 잘 보이는데 주변부에 막 그 어떤 등고선 같은 게 있는데 이런 비점 수차라고 그래요. 이게 굉장히 높습니다. 근데 이제 기능성 렌즈는 뭐 그런 거에 크게 구애를 안 받고 편안하게 보겠죠. 그래서 삼십 대, 사십 대 굉장히 막 저기 맞습니다. 어지럽지가 않고요. 뭐 완전 어지럽지 않다는 거는 뭐 거짓말이겠지만은 굉장히 편안합니다. 그런 그 눈이 피곤한 거에 대비 어, 굉장히 편안하고요. 어, 이런 렌즈로 제가 추천드릴 만한 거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그 니콘의 렉시, 그리고 어, 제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그런 이런 이제 기능성 렌즈들이 많이 있는데, 자, 이런 렌즈도 있습니다. 네, 이 렌즈는 자, 그 자이스의 디지털 렌즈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멀리 볼 때는 편안하게 보고 밑에는, 어, 제 눈을 릴렉스하게 풀어주는 그런 도수가 있습니다. 심한, 어, 굉장히 뭐 편하네요. 밑에 보다가 핸드폰 보다가. 네. 어, 두 렌즈의 메커니즘은 뭐 비슷합니다만은, 어, 난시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, 어, 좀, 어, 릴렉스가 좀 맞고요. 그 다음에 디지털 렌즈는 딱딱 떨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. 자, 그 밖에 뭐, 그 에실로의 디지맥스라든지, 이제 갈수록 기능적인 부분들이 좀 더 보완이 됐죠. 뭐 호야의 싱크 쓰리라든지 뭐 이런 렌즈들이 있는데, 이런 렌즈를 좀 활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무엇보다도 눈을 좀 편안하게 뭐 이렇게 이십 분마다 한 번씩 쉰다든지 이십 초 뭐 근데 그러긴 쉽지가 않겠죠, 참. 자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그, 어, 기능성 렌즈에 그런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게, 어, 좀 권유를 드립니다. 네. 자, 오늘은 좀 짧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 편에는 이제 오십 대 이상의 분들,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 분들이 어떻게 라이프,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실외, 실내에서 이게 언컨택트 시대니까 코로나가 너무나 갑자기 급격하게 퍼졌어요. 그래서 안에서 어떻게 좀 편안하게 볼 수가 있는지, 그때는 이제 조절 안에 이제 우리 수정체가 거의 이제 기능이 좀 많이 이제 떨어지게 되겠죠. 그 progressive 렌즈, 그 다초점 렌즈에 대해서 어떤 렌즈를 선택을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느 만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